수분이 없다 보니까 잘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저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단호박이 먼저 전분을 내뿜게 되거든요. 그 전분이 느껴질 때쯤 해서 예, 불을 끄시면 됩니다.
음. 제가 이 주 연속 선생님 요리를 이렇게 지켜본 결과 선생님 요리의 특징이 있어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저수분 요리.
저수분 요리.
네, 저수분 요리의 장점이 뭐냐 하면은 일단 가지고 있는 수분을 뺐기 때문에 질량이 줄어들어요.
아, 네. 음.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양도 많아지고 흡수율도 높이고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저수분 신동진이라고 앞으로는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Now we're living in wonderful
자, 두부하고 익혀놓은 요 재료들을 같이 섞도록 하겠습니다.
choices around. And we all have the right to get the freedom so free, for free. They are so
선생님, 근데 특별히 뭔가 독소를 빼기 위해서 요리하시는 그런 것도 있으시죠?
어, 동양식의 야채 스프를 만들어서 먹는데요. 무, 우엉, 표고버섯, 당근, 그리고 무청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뿌리 채소들하고 버섯.
네, 네, 그렇죠.